제발 걸려주라. 여기 있다.
오, 있다.
우리 쪽으로 가깝게 걸려야 돼. 오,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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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오, 가깝다,
쟤 와야 돼. 쟤 모르나 봐.
모르는, 엉뚱한 데 보고 있네.
어, 몰라, 몰라, 몰라. 안 와? 나? 요 바로 앞에 나무까지만 딱 가면 안전구역인 것 같은데? 딴 데로 보고?
아예 딴 데 뭐야?
아예 딴 데로 보는데?
아예 딴 데를 봐.
오른쪽 본다, 오른쪽.
나왔다.
나
저 새끼 이제 움직이겠다, 움직인다.
온다.
뛴다, 뛴다.
아, 알렸다.
가! <laughs>
빈손으로 시작해서.
아, 맞다.
아이고.